안녕하세요. 웃는샘의 글쓰기와 함께하는 eNI 교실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오늘의 eNI 활동 주제입니다. 메타버스 세상이 왔어요. 여러분, 메타버스라는 말 들어본 적 있나요? 최근에 소셜미디어 페이스북이 사명을 메타로 바꾼다고 공식 발표했었어요. 어떤 의미가 담겨 있길래 이런 큰 회사에서 이름까지 바꾼 걸까요? 게임에서도 메타버스라는 말을 자주 들을 수 있는데 오늘 신문기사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해요. 신문기사를 읽기 전에 먼저 관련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문기사에 엠지세대라는 말이 나와요. 저번 가상인간에 대한 NI 활동을 할 때 Z세대와 엠지세대라는 단어를 공부했었는데 기억하나요? Z세대가 무엇이었죠? 맞아요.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서 이천 년대 초반에 출생한 세대를 말해요. 밀레니엄 세대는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 이후에 출생한 세대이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때 말했었죠. 선생님은 밀레니엄 세대이긴 하지만 여러분처럼 엠지세대는 아니라고요. 여러분과 같은 엠지세대는 다음과 같은 특징들이 있어요. 첫째, 디지털 환경에 다들 익숙하죠. 태어날 때부터 디지털 환경이었기 때문에 디지털 원주민이라는 말도 하고 있어요. 모바일을 우선적으로 사용하고 에스엔에스를 기반으로 자신의 영향력을 발휘하는 세대예요. 두 번째, 집단보다는 개인의 행복을, 그리고 소유보다는 공유를, 상품보다는 경험을 중시하는 소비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셋째, 단순히 물건을 구매하는 데에서 그치지 않고 사회적 가치나 특별한 메시지를 담은 물건을 구매함으로써 자신의 신념을 표출하는 meaning out 소비를 하기도 해요. Meaning이 무슨 말인지 알죠? 의미를 나타내는 영어 단어예요. 넷째, 미래보다는 현재를, 가격보다는 취향을 중시하는 성향을 가진 이들이 많아서 flex 문화와 명품 소비가 여느 세대보다 익숙해요. 엠지세대인 여러분들 모두 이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물론 개개인에 따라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전반적으로는 그렇다는 얘기예요.
오늘 신문 기사의 주제가 바로 이 메타버스예요. 어떤 의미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메타버스에서 메타는 가상, 초월을 뜻해요. 그래서 페이스북 회사가 회사 이름을 이 메타라는 말로 바꾼다는 하는 거군요. 메타버스는 이 메타라는 말과 우주를 뜻하는 유니버스가 합성된 말이죠. 즉, 메타버스는 가상세계를 의미하죠. 현실 세계와 같이 모든 활동이 이루어지는 삼 차원 가상세계예요. 그동안 브이알 게임 같은 가상현실을 뛰어넘었죠. 파이브지 상용화로 이런 가상세계를 구현할 수 있는 기술이 발전했고, 특히 코로나십구 사태로 갈수록 비대면 온라인 주체가, 추세가 확산되면서 메타버스가 주목받고 있다고 해요. 그럼 이제 신문기사를 읽어보겠습니다. 가상공간서 미래차 경험, 현대차 메타버스 체험공간 구현. 현대자동차에서 메타버스 체험공간을 만들었다고 하네요. 자세히 살펴볼게요. 로블록스의 현대 모빌리티 어드벤처 운영. 여러분, 로블록스 혹시 알고 있나요? 게임하는 친구들은 모두 알 거예요. 가상 공간에서 수백만의 플레이어와 함께 탐험하는 게임이에요. 유럽 등지에서 인기가 가장 좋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해보았어요? 그럼 모빌리티는 뭘까요? 움직이다라는 무브 동, 동사와 어빌리티라는 능력을 합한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동성을 의미하죠. 얼마나 잘 이동하는지 움직이는지를 모빌리티라고 해요. 그럼 이 파란색 줄로 그은 이 문장을 다시 해석해 볼까요? 로블록스라는 게임에 현대 자동차 회사에서 자동차의 이동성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가상세계를 운영한다는 말이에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다음을 읽어볼게요. 현대자동차는 메타버스로 만들어진 로블록스에서 현대자동차를 체험할 수 있는 가상 고객 경험 콘텐츠를 제공한다. 아래에는 메타버스의 개념과 특징을 설명해 놓고 있어요. 이미 우리는 다 배웠으니까 읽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메타버스는 가상 초월을 뜻하는 메타와 현실 세계를 의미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다.
가상과 현실이 상호작용하는 혼합현실을 말한다. 사용자들이 아바타 형태로 가상세계를 함께 즐길 수 있어서 엠지세대들의 새로운 소통 공간으로 주목받고 있다. 사용자들은 가상세계에서 차량을 직접 운전하거나 미래의 모빌리티를 메타버스 콘텐츠로 미리 체험해 볼 수 있다고 해요. 그럼 왜 회사에서 이렇게 가상세계로 홍보를 하는 걸까요? 이 부분을 읽으면 알 수 있어요. 현대자동차는 고객 친화적인 가상 경험 콘텐츠들을 통해 앞으로의 잠재 고객인 엠지세대와 소통을 활발히 하고 싶다고 했어요. 바로 가상세계에 익숙한 엠지세대를 겨냥한 광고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향후에는 상호 소통 기반의 메타버스 특성에 맞춰 사용자들의 참여를 통한 콘텐츠 개선 아이디어 공모 및 공동 번역과 같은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젝트를 진행해 글로벌 다양한 소비자들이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제공할 예정이라고도 했어요. 아랫부분은 여러분들이 각자 읽어보세요. 선생님은 다음 기사로 넘어갈게요. 메타버스 관련한 두 번째 기사입니다. 좀 전의 기사에서는 어느 회사가 나왔었죠? 맞아요. 현대자동차였어요. 이번에는 지에스건설이라는 회사예요. 지에스건설 메타버스 기반 안전교육 시스템 구축. 이제 무슨 내용인지 알겠죠? 메타버스로 안전교육을 한다고 해요. 이번 기사에도 메타버스의 개념과 특징이 기사에서 나오고 있어요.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 회사는 메타버스 플랫폼을 기반으로 스마트 안전보건교육 콘텐츠를 개발했다. 국내 최초로 메타버스 기반 안전교육 콘텐츠를 개발하는 것이고, 실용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콘텐츠로 한층 더 높은 수준의 안전교육 효과를 얻을 것이다 라고 했어요. 오늘은 세 번째 신문도 들고 왔어요. 힘들지만 화이팅해서 읽어봅시다. 대학 신입생 유치, 메타버스가 나선다. 처음 기사에는 현대자동차, 두 번째는 지에스건설 회사에서 메타버스를 활용한 이야기였어요. 이번에는 어떤가요? 맞아요. 대학교에서 메타버스를 활용한 사례를 말해주고 있어요. 이번에 메타버스 개념은 그냥 읽지 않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메타버스로 진행되고 있는 선문대 입시 박람회, 이렇게 적혀 있죠? 맞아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면 입학식이나 입시 설명회 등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대학교에서는 메타버스를 활용하고 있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선문대학교는 전국 고교생을 대상으로 메타버스를 활용한 이천이십 이천이십이 학년도 진로 진학 박람회를 운영하고 있다. 휴대폰과 웹캠 등을 활용해 일 대일 영상 상담의 주 기능을 담은 게더타운 시스템으로 비대면 상담의 한계를 극복했다. 와, 정말 세상이 변하고 있나 봐요. 이렇게 되면 직접 가지 않아도 그 대학교에 대한 궁금한 것들을 쉽게 알아보고 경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메타버스를 활용한 진로 진학 박람회로, 박람회로 입학에 필요한 모든 내용을 메타버스 안에서 실제 입학 사정관과 함께 상담할 수도 있고요. 학과 교수 또는 재학생과 학과 수업, 학교 생활 등에 대한 상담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벤트 존에서는 게임에 참가해 상품을 받을 수 있는 등 오프라인과 비슷한 환경을 준비했고, 단방향으로 설명하는 방식에서 벗어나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는 점이 학생과 학부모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도 했어요. 이런 메타버스를 활용한 입시 설명회는 순천향대학교에서도 했었어요. 순천향대학교에서는 지난 삼월 메타버스 방식의 가상 공간에서 입학식을 치른 데 이어 팔월에는 입시 설명회까지 진행했어요. 음성 채팅으로 수험생의 질문을 바, 바로 답변해 줄 수 있었고 학생, 학부모, 선생님들 모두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었다고 해요. 수업의 효율성과 학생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이 학기 교양 강좌 일부도 메타버스 공간에서 제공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오늘 기사 읽는다고 수고 많았어요. 이제 질문 답하기 활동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일. 메타버스는 무엇을 의미하는 용어인지 찾아서 적어봅시다. 메타버스가 무슨 내용이었죠? 맞아요. 메타버스는 가상, 초월을 뜻하는 메타와 현실 세계를 의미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였어요. 가상 세계를 의미하죠. 이. 메타버스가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사례를 세 가지 이상 적어봅시다. 선생님이 오늘 세 가지 뉴스 기사를 얘기해 줬어요. 하나씩 적으면 딱 맞겠죠?
자동차 회사의 자동차 모빌리티 체험, 회사 안전교육, 그리고 대학교 입시 설명회. 세 번째 문제입니다. 엠지세대의 소통 공간으로서의 메타버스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여러분, 이때는 엠지세대의 특징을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엠지세대는 디지털 환경, 즉 가상 공간에 익숙하기 때문에 메타버스 활용의 효과가 높다. 선생님은 이렇게 적어보았어요. 여러분들 생각은 좀 더 다를 수 있겠죠? 넘어갈게요. 메타버스 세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오레오 글쓰기로 표현해 볼 거예요. 첫 번째 문제 상황입니다. 어, 기사문에서 봤던 내용들을 짧게 요약해서 적으면 될 거예요. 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대학에서 입시 설명회, 진로 박람회 등을 메타버스로 활용하고 있다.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자신의 생각을 적어주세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메타버스 세상에 대해서. 선생님은 이렇게 생각해 보았어요. 메타버스 세상이 우리들의 삶을 좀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 줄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그 이유를 이렇게 적었어요. 왜냐하면 개인의 시간과 취향을 중요시할 뿐 아니라 디지털 문화가 익숙한 엠지세대에게는 메타버스를 활용한 세상이 더 필요할 것 같기 때문이다. 당연히 여러분들 생각은 다를 수 있는 거예요. 사례는 뉴스 기사에서 보았던 사례로 들었어요. 실제로 회사 제품의 홍보나 안전교육도 메타버스를 활용하여 그 효과를 높이고 있다고 뉴스 기사에서 본 적이 있다. 마지막으로는 선생님은 이렇게 제안해 보았는데, 네, 여러분들은 좀 더, 어, 집중하고 오래 생각해서 적었으면 좋겠어요. 다 적어 보았나요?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들이 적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넘어갈게요. 오늘은 메타버스 세상에 대한 뉴스 기사를 살펴보았어요. 선생님은 엠지세대이긴 하지만 아직 이런 가상세계에 익숙치 않아서 좀 걱정이에요. 다음 시간에는 쓰리디 프린팅 세상이란 주제로 e-NIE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